자, 이 장에서는 Statistics of Donors and Acceptors 라고 되어 있습니다. Donor와 acceptor는 기본적으로 전자를 주거나 혹은 hole을 주거나 하는 도핑의 개념에서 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인과 같은 원자, 그 다음에 보론 같은 원자가 실리콘 속에 들어갔을 때, 치환했을 때 전자를 하나 주고 그 다음에 보론인 경우는 hole을 하나 주는 형태가 됩니다. 그래서 conduction band와 valence band, conduction band와 valence band 있으면 donor level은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 Acceptor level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donor level에 전자가 하나가 있다가 열여기를 하게 되면 여기 conduction band로 전자가 올라가게 되고 여기는 비어 있게 됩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도핑을 했을 때 총 개수가 이제 ND개, 단위 부피당 ND개가 있다면 여기에 이제 그 donor level에 이게 ionize 되니까 실질적으로는 ND개로 donor level에 줄어들게 되는, 분명히 줄어들게 될 것입니다. ND개가 대문자 ND가 small nd보다 클 겁니다. 왜냐하면 excitation, ionization이 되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 전자가 채워져 있는 거를 보면 전자를 채워져 있는 확률이 어떻게 될 것인가 라고 생각해 보면 우리가 Fermi level을 중심으로 해서 전자가 채워진다고 생각해 보면 전자가 donor level에 채워지는 게 up spin에 전자가 채워지는 경우가 있을 거고요. Down spin에 채워지는 게 있을 거고 그냥 안 채워지는 경우, 그냥 Fermi level에 전자가 채워져 있는 경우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세 가지 상태에서 우리가 채워져 있는 상태의 개수를, 확률을 계산하고 나서 총 개수에다가 확률을 곱을 하면 ND가 될 거다 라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어떠한 에너지 E로 주어져 있을 때 이거를 채울 확률은 마이너스 KBT분의 exponential에 비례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어느 한 state에 대해서요. 그러면 우리가 세 가지 상황이 있죠. 이렇게 up spin이 ED를 채우는 경우, down spin이 ED를 채우는 경우, 안 채우니까 reference에 채우는 경우, 이렇게 생각해 보면 결국 up spin도 마이너스 KBT분의 E donor고요. 그 다음에 down spin도 채웠을 때 마이너스 KBT분의 E donor고요. 그 다음에 reference는 마이너스 KBT분의 EF가 될 것입니다. 분의 채워진 경우가 이 두 가지입니다. 그래서 두 배의 exponential의 마이너스 KBT분의 ED가 되니까 결과적으로 이것이 PED의 전자가 채워질 확률에 해당됩니다. 그럼 이것을 이제 분모 분자를 보면 두 배의 exponential 마이너스 ED 나누기 KBT가 있으니까 이것은 1 나누기 1 플러스 2분의 1의 exponential의 ED 마이너스 EF의 F의 KBT 분의 1이다 라고 주어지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게 확률이 되었으니까 결국 ND, 요 donor level인 전자의 농도는 여기에 확률에다가 ND를 곱을 한 값이 바로 donor level에 존재하는 전자의 양이 될 것입니다. 그럼 이 전자 양은 또 다르게 표현하게 되면 처음에 ND계에서 ionize 되어 있는 donor의 값을 빼버리면 실제 donor level에 있는 전자의 개수가 될 것입니다. 자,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고요. 그러면 이제 충분히 만약에 이 donor와 이 페르미 에너지가 KBT보다 충분히 크다 라고 생각해 보면 결국 이제 이것은 페르미 레벨보다 donor level이 충분히 높아서 이 conduction band 가까워서 요 KBT보다 요 사이 값이 충분히 큰 경우를 얘기하는 거죠. KBT 에너지보다 충분히 큰 경우를 생각해 보면 여기에서 볼츠만 factor처럼 ND는 근사적으로 1을 이제 빼고 ED만 EF가 충분히 되니까 2가 올라가면 2배의 ND의 exponential의 마이너스의 KBT분의 E, E, D 마이너스 E F가 될 것입니다. 그러면 N0가 conduction band의 전자가 NC의 exponential의 마이너스 KBT분의 E C E F라는 것이 우리가 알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요게 이제 conduction band에 있는 전자고요. 그리고 이 ND는 donor level에 있는 전자의 양입니다. 그럼 상대적으로 이 전자는 donor level에 있는 전자는 과연 얼마나 될까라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얘를 이제 상대적으로 비교해 보면 N donor level과 그리고 conduction band인 걸 다 합해서 donor level의 상대적인 값을 비교를 해보면 그대로 이걸 써주면 되겠죠. 그 전체 상대적인 donor level에 있는 전자양은 END의 exponential의 마이너스의 KBT분의 ED 마이너스 EF 플러스 NC의 exponential의 마이너스 KBT분의 EC 마이너스 EF가 될 것입니다. 거기 ND는 여기서 END의 exponential의 마이너스 KBT분의 ED 마이너스 EF가 되겠죠. 이 분모 분자 다 나눠주면 결과적으로 보면 1 나누기 1 나누기 END분의 END분의 NC로 해주고 Fermi level이 같이 들어있으니까 결국 식이 exponential의 마이너스에 KBT분의 EC 마이너스 E D 이런 형태가 될 것입니다. 요게 이제 ND 플러스 N0분의 ND가 될 겁니다. 그 요식을 보면 가만히 보면 KBT에 대해서 conduction band와 donor level 사이 차이에 해당되는 값에 비례하는 어떤 계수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생각해 보면 일종의 ionization 에너지다. The ionization 에너지인데 of the donor의 electron이다 라는 걸 표현할 수 있겠죠. 결국에 이 C-ED가 바로 EC에서 ED를 뺀 요 값입니다. 요 값에 KBT하고 크기 비교를 통해서 exponential term으로 ionize 되는 확률이 떨어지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donor에 존재하는 전자와 conduction band 전자의 합과 그리고 donor에 존재하는 전자의 양의 상대적 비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이제 반도체에 이제 N donor와 그 다음 N acceptor 두 개 다 있는 경우를 생각해 보면 charge neutrality가 성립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Charge neutrality가 성립해야 되는데 결국 charge가 그 플러스 charge하고 마이너스 charge가 같아야겠죠. 그러면 플러스 charge는 어떤 게 있느냐 하면 마이너스 charge는 뭐가 있냐면 conduction band에 있는 전자의 양이 바로 N0로 있고 다음에 acceptor는 이제 전자를 받는 거죠. 전자를 가져오는 거죠. 가져올 수 있죠. 그러면 처음에 전자를 받아오면 그게 마이너스로 charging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acceptor가 마이너스로 ionize 되어서 charging 되는 경우, 그리고 이게 마이너스 charge고요. 그 다음 플러스 charge는 valence band에 있는 홀의 양에다가 그리고 donor가 전자를 conduction band 올리면 플러스 charge로 바뀌게 됩니다. 그럼 여기에서 이제 볼 거는 뭐냐면요. Na-는 앞서 이제 실제 NAD 플러스는 뭐냐면 donor level에 있는 전자의 개수가 원래 도핑했는 양에서 ND의 플러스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acceptor level에 있는 것은 acceptor의 도핑 농도에다가 acceptor의 마이너스 ionize 된 걸 빼주면 바로 이 P 홀의 농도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요 사실을 우리가 이제 써먹는 거죠. 요거를 이렇게 입력을 하고 위에 거를 이렇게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N0 플러스 Na 마이너스는 그럼 보면 PA, P, A, N acceptor level에 초기 도핑한 거고요. 그 다음에 NA, P, P 0 플러스 여기 ND 플러스는 여기 생각해보면 이거 여기 하나 잘못됐네요. 마이너스 NA 마이너스 NA 플러스고 여기가 마이너스가 되겠습니다. 여기가 마이너스가 되겠습니다. 여기 P 0 NA 플러스는 ND 마이너스 ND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런 조건이 이제 charge neutrality에서 나오는 조건이 되겠습니다. 차근차근 한번 여러분 따져보면 이해가 될 것입니다. 음의 charge, 그다음에 양의 charge가 이제 요거는 이온이고요. 요것도 이온이라 보면 되겠죠. 이렇게 표현되고 나서 첫 번째 가정을 해보는데 complete ionization, 완벽히 이온화가 되어서 예를 들어서 conduction band에 있는, 그다음에 valence band에 있는 요 acceptor level, 그다음에 donor level, 그다음에 conduction band, valence band 표현했을 때 여기에 완벽히 ionize 되면 여기에 donor level에 있는 전자의 농도가 0으로 만들 수 있겠죠. 다 fully ionize 되면 donor level의 전자가 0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acceptor level 홀의 양이 0이 될 겁니다. Complete ionization, 충분히 온도가 높거나 충분히 온도가 높아서 얘가 전부 다 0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 전자도 올라가서 채워버리니까 홀의 농도가 줄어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식에서 이제 ND는 0이고 ND는 0이고 그 다음 PA도 0인 조건에서 우리가 어떻게 쓸 수 있냐면 N0 플러스 NA는 P0 플러스 ND다. Fully ionized 이렇게 표현되고, 자, 그럼 이렇게 표현되어 있을 때 가만히 보면 N0하고 P0가 우리가 일반적인 조건에서 P0가 어떤 게 만족하게 되냐면 이게 NI의 제곱이라는 detail balancing 식이 있었죠. 그래서 이거를 이제 보면 P0 대신에 N0 플러스 NA의 N0분의 NI의 제곱에 플러스 ND로 식을 바꿀 수 있습니다. 그래서 N0 제곱 플러스 N0의 NA 마이너스 ND가 되고요. 마이너스 NI의 제곱은 0이다 라는 식을 우리가 찾을 수가 있거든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전자의 conduction band 전자는 N0는 마이너스, 우리 근의 공식을 쓰면 되겠죠. 마이너스 2A분의 2분의 마이너스 B 하면 마이너스 NA 마이너스 ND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NA 마이너스 ND의 제곱 플러스 4 NI 제곱이다 라고 표현할 수 있는데요. 자, 여기서 이 N타입의 반도체에서 이 식을, 이 위치를 바꿔야겠죠. N, D, NA가 앞으로 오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N, D, NA의 제곱 플러스 4 NI 제곱 나누기 2가 되는데요. 여기서 마이너스가 돼버리면 이런 보면 음에 N0 음이 돼버리죠. 그러니까 이게 양이 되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값은 2분의 N donor 양 빼기 acceptor를 빼주고 더하기 루트의 2분의 ND NA의 제곱 플러스 NI 제곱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간단한 체크를 해보면 NI와 ND가 같다면, NI와 ND가 같다면, NA와 ND가 같다면 거의 intrinsic과 같아야겠죠. 왜냐하면 acceptor level하고 donor level 서로 compensation이 되기 때문에 서로 상충하기 때문에 0이 되면서 이 NI가 N0가 NI의 제곱이 루트가 될 겁니다. 그래서 intrinsic semiconductor로 되는 거 봐서 아, 이것도 플러스가 돼야 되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 그래서 이제 이게 그 NO는 이렇게 도핑을 두 가지 했을 때 우리가 가지게 되는 전자양은 이렇게 됩니다. 비슷한 개념으로 홀의 농도도 보면 똑같이 생각할 수 있겠죠. Fully ionized 있다고 했을 때 N0 플러스 N이 돼 있으면 N0 대신에 P0를 바꿔줘도 되죠. 그러면 이거를 P0분의 NI의 제곱 플러스 NA는 P0 플러스 ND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식이 그냥 0은 P0의 제곱 플러스 P0의 NA 마이너스 ND가 되고요. 여기에 마이너스 NI 제곱이 됩니다. 요거는 여러분 대충 생각해 보면 모양이 거의 같죠. 그럼 P0는 빼주는 게 NA 마이너스 ND가 될 거고요. 플러스 루트에 2분의 NA 마이너스 ND의 제곱 플러스 NI 제곱과 같은 형태가 될 겁니다. 그래서 conduction band의 electron과 valence band의 hole의 양이 fully ionized 됐다고 생각, donor와 acceptor의 그 도핑에 의한 그 electron과 hole이 fully ionized 됐다고 했을 때 보는 것처럼 이 농도가 주어짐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계속 도핑을 했을 때 이제 안에 있는 그 전자 밀도, 홀의 밀도에 대해서 계속 지금 살펴보고 있는데요. 이제는 그 전하 농도가 아니라 Fermi level이 어떻게 도핑에 따라서 바뀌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Fermi level 이제 이거는 4.6인데요. 이제 포지션 of Fermi level, Fermi energy level을 보겠습니다. 그러면 도핑 농도에 따라서 출발할 게 뭐냐면요. N0가 NC의 exponential의 마이너스 KBT분의 EC-EF로 conduction band에 있는 electron의 농도가 이렇게 주어졌습니다. 이걸 이제 바꿔서 얘기하면 양변을 로그를 취하면 로그 NC분의 N0는 마이너스 KBT분의 EC-EF가 되죠. 그럼 이거를 이제 EC-EF conduction band에서 Fermi level을 빼주면 KBT의 로그에 이걸 바꿔서 N0분의 NC가 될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N, N, 될 텐데, 그럼 여기서 충분히 이렇게 됐어요. 충분히 N0가 되는데요. ND가 이 NI보다 충분히 크다고 가정을 하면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donor의 농도를 해보면 결국 이 N0가 위에서 N0가 N donor acceptor 0이 되고 이 NI보다 충분히 크다 그러면 2분의 ND 더하기 2분의 ND가 되어서 결과적으로 보면 N0가 ND로 fully ionized 돼 있고 그리고 충분히 많은 dopant가 있다 그랬을 때 ND로 가까이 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때 이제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것은 EC EF Fermi level 위치가 거의 근사적으로 KBT의 로그의 ND의 NC로 근사적으로 수렴할 거다 라고 해서 우리가 이 Fermi level 위치를, 에너지 레벨을 거의 비슷하게 맞춰줄 수 있을 것입니다. 자, 다음에 우리가 이제 이 N0를 전자 농도를 위에 conduction band Fermi 에너지라고 얘기했는데 intrinsic level에 대한 표현으로도 우리가 바꿀 수 있습니다. 그래서 N0가 NI에 대해서 표현을 한다 그랬을 때 intrinsic한 전자 농도를 한다 그랬을 때 KBT의 EF-EFI라는 Fermi intrinsic Fermi level과 Fermi 에너지 레벨 해서 N0가 이거보다 intrinsic Fermi level보다 높을 때 N0 NI보다 충분히 크다라는 것을 우리가 얘기를 했었는데요.
여기서 제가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또 표현할 수 있는 게 페르미 레벨 에너지와 intrinsic한 캐리어 농도와 conduction band의 캐리어 농도를 가지고 우리가 위치도 정할 수가 있죠. FI가 KBT 곱하기 로그의 NI분의 NO다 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우리가 이제 요 페르미 레벨 위치도 dopant에 따라서 NO를 우리가 정의한다 그러면 이 페르미 레벨 위치를 intrinsic 페르미 레벨 위치에 비교해서 우리가 위치를 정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다음에 이제 홀의 농도도 우리 이제 P0는 우리가 NV의 exponential의 마이너스 KB T분의 EF의 EV라는 식을 우리가 많이 썼었는데요. 여기서 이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양변 로그를 취했을 때 로그 NV의 P0는 마이너스 KBT의 EF 마이너스 EV가 되는데요. 여기서 EF 마이너스 EV가 이제 KBT의 로그의 P0분의 NV라는 겁니다. 이것도 이제 이 acceptor의 농도가 충분히 intrinsic 레벨보다 많을 때 어떻게 근사할 수 있냐면 P0를 근사적으로 NA로 근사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페르미 에너지 또한 valence band에 비교해서 KBT의 로그 그 다음에 NA분의 NV로 표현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우리가 도핑을 했을 때 페르미 에너지 레벨의 위치까지도 우리가 대략적으로 정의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위에서 본 것처럼 도핑에 따라서 charge neutrality 같은 것들을 고려해서 우리가 전하 농도를 따로따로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donor acceptor에 따라서 이 donor에 의해 donor에 존재하는 전자와 conduction band 전자의 상대적 비까지도 우리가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extrinsic한 반도체에 대해서도 전자 농도와 페르미 레벨에 대한 위치를 우리가 유도하는 것을 배워봤습니다.